토요일 월요일까지 회사에 이제
응. 맞아.
그러니까 칠백만 원 계란도 두 개 들어가잖아.
응. 그럼?
이거 뭐야? 이거 귀엽다. 용지는 사야. 토스트기도 하나 사고 싶긴 하다. 아니 있으면 좋긴 좋잖아.
근데 순두부가 분해됐어.
왜? 노란자 별로 안 먹고 싶어?
어! 노래도 터졌어. 보자 그럼.
응?
아니야?
음.
어때 오빠?
아? 진짜 신사임당 느낌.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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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착 달라붙어.
음.
헤드가 옛날 건가? 음.
작업자들의 세심한 손길,
아, 이건 몰랐었지.
고소한 맛을 위해 작업자들은 잠도
음, 아깝다. 집이.
한창
음.
심장 판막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
뭘까? 파지 굴소스 넣으면.
응? 근데 이 레시피가
이게 파 해놓은 거 좋다. 좀 같이 먹자. 사 먹으면 진짜 가격 비싸잖아, 이렇게는. 더 줄까?
귀여워. 양 <laughs> 귀여워.
나 빨래 덮어 있을게. 빨래 덮고 양념 내가 좀 큰 거 샀잖아.
양보할게. 옛날에 너 진짜 힘들었는데.
하지 않았지.
근데 간이 다시다 뭐 액젓 조금. 여보 고기도 꺼도 돼. 고기는 뭐 해야 돼? 좀 더 없나? 이분이 그
맛있겠다. 보여?
공이 이거 이런 거.
귀여운 거 샀지?
설마 내일. 헐, 마지막 잔이다 이게.
근데 레몬 향 나게 레몬.
삼.
응.
별로 없네? 한 개. 이 대 일은 너무 무리겠지?
응.
뭐 딴 거 먹을 거 없나? 찍을 거야?
응.
맛있지? 어?
어.
고구마 피자야? 건강 피자야?
응.
응.
맛있게 먹어.
음. 그냥 안 먹었잖아.
맛있다, 맞지?
응.
그런 거 같아.